아, 지금 시간 밤 열 시 이십육 분. 내일이요. 음, 미국에 정말 제 best friend가 있는데 내일 서울에 들어오거든요. 음, 제가 근데 들어올 때 너무 귀찮게 어, 필요한 거 뭐 이거 좀 구해라, 이것 좀 사라, 좀 몇 가지를 부탁한 게 있어요. 뭐 화장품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어, 또 뭐가 있지? 약도 있고 공개해 드릴게요. <laughs> 도착했지? 어디 있어, 샌프란? 어, 맨 꼭대기에 있네. 몇 번이야? 이. 응?
이걸 찍고 있는 엄마가 참 대단하다.
그치? 맨날 안 되겠다.
엄마 키 진짜 작아. <laughs> 계속 날 위로 쳐다봐.
배고파. 우리 그 칼국수 데리고 가려고.
어!
산낙지. 요즘 철이 산낙지 먹기 좋아. 아직 안 나왔나? 나경란, 나경란. 헤이라! 나도, 나도 좀 봐봐. 헤이야! 줄리!
어머!
뭐 꽁꽁 숨겨두는 맛집이거든요. 음, 이 공항 근처에 아주 숨은 맛집인데, 어, 공항에 왔을 때는 꼭 이걸 먹고 가고, 아니면 외국에서 도착해갖고 바로 이 한국 음식이 땡기기 때문에 이걸 먹으러 여기로 오거든요. 음, 여기 이제 <laughs> 해물칼국수 죽여줍니다.
핸드폰 충전해놓고 어디 가나 찾고 있어.
완전 맛있는 집이야. 산낙지.
어, 진짜.
낙지랑. 음, 음, 입에 쫙쫙 달라붙어. 얼른 먹어. 먹어봐. 음, 너무 맛있지?
응, 주문해볼게요. 주문요?
산낙지 추가요. 우리 엄마 언니랑 난 참 착해. 하나 더 나왔다. <laughs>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막 엄청 crowded 아니에요.
미국이야, 디제이가?
네. 근데 막 케이크를 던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음, 음, 그치?
밥 안 먹었지?
와, 이 비주얼 봐. 정말 이 국물은 술 먹고 난 다음에 너무 생각나는 그런 국물 맛이야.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물을 떠먹어봐야 돼. 예술, 환상.
나도 하나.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많이 넣어야 돼. 이게 넣어야 맛있어. 고추.
이게 뭐지?
고추. 이.
엄마 나도 내 것도 떠줘.
음.
엄마 내 것도 떠주세요.
네, 잠깐만요. 국물. 정말.
엄마.
음.
맛있어?
말해 뭐하니.
근데 딱 봐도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
그니까 이 북어와 이 바지락 조개가 근데 옛날보다 많이 안 들어갔다.
요즘에 가게들이 그래.
어?
가게들이 요즘 그래.
와우.
그래도 많이 는 거지, 그죠?
아니, 옛날엔 엄청나게 많았는데.
헉, 민기.
음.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 나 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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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예술이야. 이 겉절이도 너무 맛있다, 여기. 응?
Can I eat?
음.
Can I?
야.
아, 힘들어. 공항 갔다가 <laughs> 밥을 너무 잔뜩 먹고 와서 너무 힘든데요. 제가 오늘 언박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걸. 어, 미국에서 친구가 또 저를 위해서 바리바리 싸온 거 같이 공개해 드릴게요. 너무 잔뜩 사갖고 왔어요. 뭐가 있나 한번 같이 봐요. 제가 전에 음, 미국 갔을 때 Trader Joe's라는 그 식품 가게에서 이 블루베리가 올라간 이 치즈, 제가 치즈를 원래 잘 안 먹는데 이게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이거를 이렇게 잔뜩 사갖고 와줬네요. 그리고 어, 이거 화장 지우는 티슈, 어, 비타민, 비타민. 가만히 있어봐. 이건 오십오 세 이상이야? <laughs> 오십 세 이상이 아니고 오십오 세, 오십오 세. 고마워 친구야. 이거 먹고 젊어질게. 그리고 제가 이거는 과자를 진짜 잘 안 먹어요. 그런데 whole Foods라는 그 식품 가게에 가서 이 과자를 그냥 우연치 않게 사서 먹었는데 이거 한 봉지 뜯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이 한 봉지가 확 날아갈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 그런 과자예요. 여러분들도 혹시 미국 가시거나 친구나 서울에 들어올 때 이거 한번 부탁해 보세요. 이거 완전 강추. 이거 이거 음, 아까 그 치즈에다 이거 과자에 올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고요. 아, 그리고 이거 이거는 제가 한번 꼭 소개해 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이거 이거 파운데이션 대신 저는 이거를 쓰는데 정말 이걸 바르면 남들은 피부 표현 안 한 줄 알 정도로 되게 내추럴하면서 좋아요. 네, 어머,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듣는데 되게 가볍고, 어, 저는 하나는 좀 진한 거, 하나는 좀 내추럴한 거에서 두 개를 섞어서 사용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다시 제대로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sephora라는 화장품 멀티샵에서 산 거예요. <gasps> 치실!
치실 이거 중요하죠. 치실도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 어떤 건지 이렇게 실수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제 친구가 치과 의사세요. 그래갖고 치실 적당한 음, 실의 굵기와 그런 걸 알아서 사다 줬네요. 이게 다다. 과자 이거 많이 부탁했어요. 음, 이거 들고 오느라고 너무 수고한 우리 친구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다시 얘기하고 싶고, thank you. 여러분들 오늘 영상 뭐 또 재밌게 보셨나요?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이런 소소한, 큰 건 아니지만 이런 소소한 정보들이 참 살아가면서 되게 중요하고 필요한 그런 정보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아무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만나요. 아 참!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해요. 바이.